하여튼 아마 다른 멤버들도 지금 하고 있을 텐데 이게 합동으로 좀 하고 싶은데 저희들이 방법을 몰라요.
O 두 개,
어, 맞아, 맞아.
H,
어,
S, E, H, U, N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어, 십 주년입니다.
O O H S E H U N.
한번 받으시지요.
H, E, H, U N. O O H 아니야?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세훈이가 원래 유명인이면 이게 바로 뜨거든. <laughs> 유명인이 아닌 거야?
오래오래 네, 더 함께 해 나가 봅시다.
O O H S E H U N.
절 한번 또 받으시지요.
잠깐 끄고 한번 다시 해볼까?
통화 한번 하는 게 이렇게 힘들어, 세상이. 어. 어?
민석이 왜 자꾸 나한테 카톡만 하고 내가 <laughs> 인스타에서 대기하라고 하는데.
지금 아직 이십 세기인가?
하...
제 화면이 깨진다고 아까 얘기한 분들도 있-
지금은 잘 돼. 아까는 형이 엄청 깨졌어.
아, 그래. 아까 그 고아라폰을 쓰고 있냐고 혹시
<laughs> 그니까 연하앱틱 쓰냐고.
<laughs> 변화틱 쓰냐고.
<laughs> 지금 혹시 네이트로 인터넷 키세요?
어, 와, 야, 왔어.
어, 왔어, 드디어.
야,
근데 본인이 없어, 본인이. 본인이 없어.
이거 어떻게 해?
야, 카메라 돌리는 방법 모르는 거 아니야?
야, 통화해.
아, 이렇게구나! 이렇게야?
음. 시우민, 뭐야, 형.
어?
<laughs> 수호 형 튕겼어. <laughs> 수호 형 내가 보기에 저 연하앱틱 쓰는 거 맞는 거 같아. 와, 내가 여기서 제일 기계를 잘 다룰 줄 몰랐어.
핸드폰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넌 기계 잘 다루지. 그, 표현을 못하겠는데, 그 요즘 것들을 잘 알잖아.
<laughs> 이미 요즘 것들이라고 얘기하는 것부터가 옛날 거야.
어, 아, 미안.
십 주년 인사 한번 해줘.
어, 일단 인사드릴게요.
<laughs> 이거 한다고? 여기서도 이거 한다고?
<laughs>
이거야? 혹시 이거야? We are one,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그거야?
인스타 라이브로 이걸 한다고?
어, 자,
아, 진짜 형, 분, 형, 이 년 동안 이거 못하느라 힘들었지.
근질근질 했었거든.
아니, 저번에 우리 둘이 있는데도 이걸 하더라.
야, 너 솔직히 너무 하고 싶었지?
아, 해줘.
그, 자, 하나, 둘, 셋, 위아, 원!
간만에 하자. 뭐?
원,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자, 시간차가 있네요.
아,
어, 일단 십 주년이 오기까지 정말 참 많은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역시 엑소엘이 있었기에 여기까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콘서트도 하고 싶고 이제 엑소 앨범도 또 준비해서 빨리 여러분들한테 어, 찾아오겠습니다.
아, 엑소 앨범 너무 하고 싶은데.
해야지.
그러니까 하고 싶은데 지금 못 하고 있는 거잖아. 저 리더가 할 말 다 해가지고 나는
음.
조금 그냥 다르게 얘기를 해볼게.
어, 형 옛날에 콘서트 때 명언 제조기였잖아.
아, 그 명언 제조기는 옛날에 끝났어. 더 이상 할 게 없더라.
준비 안 했어? 오늘은 준비 안 했어? 명언 준비 안 했어?
그 미안한데 나 좀 생각 좀 해볼 테니까.
십 주년이라는 어, 의미가 단순히 우리가 십 년 동안 활동을 했다는 게 아니고, 어, 십 년 동안 할 수 있는 가수여서 정말 행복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야, 근데 멤버들 그거 알아?
어?
나 인스타 이거 뭐 라이브?
처음 해보지.
나 태어나서 처음 해봐.
심각.
애리들이 보고 있는 거야, 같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그러니까 하고 있지.
어, 그래? 그럼, 어, 그래?
우리 셋이서 하는 게 아니야. <laughs> 셋이서 지금 상황극 하는 거 아니야, 형.
아, 아, 그래?
응.
어, 그래. 알았어.
명언 준비됐어?
어, 그렇구나. 어?
나
명언?
명언 준비됐어?
아, 준비됐지?
이거 보여?
오케이, 가자.
바로바로 준비됐지, 나는. 내가 한마디 하자면, 엑소와 엑스엘은 필수다. 알지, 알지? <laughs> 선택을 지우고 필, 응.
어, 근데 저기, 저기 김준면 학생
에?
지금 집중해야지 발표하는데.
<laughs> 지금 보고 있어.
에?
아, 보고 있어.
야, 어딜, 어딜 형이 명언을 내뿜, 내뿜는데 지금, 어, 바, 뭐, 어디서 빛을 뿜는 거야?
지금 딴짓 하지 말고 F 학점 받고 싶어?
아, 보고 있었어.
준면아,
미안해, 내가 참.
너는 좀 잘못된 게 있어, 지금. 그, 회색 후드가 아니라 회색 수트를 입고 나타났어야지.
아, 그치. 그레이스투 입고 나왔어야지.
와, 너는 이것도, 야, 이런 것도 알려줘야 돼?
그러니까 형, 아, 지금 허들을, 허들을 넘었어야지, 그 허들을.
아,
근데 다들 근데 잠옷을 입고 와.
아,
당당하다 진짜.
야, 나는 뭐 할 게 없으니까 지금. 여기서 아마 내가 제일 못생겼을걸?
아니에요.
무슨 소리?
제일 잘생겼어.
야, 너무 멋있, 너무 잘생겼다.
어? 형, 형 잘생겼다고 하는데 비웃지 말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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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야, 야, 야. 또, 김준면 너, 씨, 어? 갑자기 막 그렇게, 어? 그레이스트로, 어? 그렇게 노래 잘 부르고 멋있게 나오면 다야?
왜 그래 부끄럽게.
그래, 형 멤버들끼리 형 거짓말하지 말자.
진짜, 부럽다.
나 거짓말 아닌데? 난 거짓말 아닌데?
진짜 민석이 형은 내 동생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
어.
나한테 형이라고 한번 해봐.
형, 카이 형,
<laughs> 그러니까 어색함이 없어.
사달라 그래. 뭐 사달라 그래.
<laughs>
사달라 그래.
카이 형, 저, 저 집 한 채만 사주세요.
어. 민석아, 정신 차리자.
네.
우리 어, 정신 차리자.
<laughs>
멘탈 챙겨.
네.
어, 뭐 노래도 부르고 아주 즐거운 시간이 될 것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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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얘기하면 어떡해. 노래를 부른다는 걸.
진정한 축하는
같아요.
야, 너, 준면아, 너 스포는 네 것만 해. 우리 거 하지 마.
어,
같이 하는 거는.
빨리 엑소 우리 빨리 새로운 앨범과 함께 월드 투어 콘서트를 꼭 해봅시다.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laughs> 진짜.
형, 좀 친근하게 해봐.
아우.
친근하게.
친근하게? 아, 되게
어, 나한테 하듯이.
야, 그냥, 그, 우리한테 하는 얘기, 야, 우리한테 해봐봐.
나한테 하듯이 해봐. 너무 사무적이지.
여기 엑셀이 없다고 생각하고 우리한테 얘기해봐봐.
좀 엑소엘에게.
빨리 다 같이 빨리 모여서 새로운 앨범 내고 투어 하자.
응.
알았지?
아니, 아니지. 봐봐. 내가 해볼게.
카이.
엑소엘, 엑소엘 십 주년 너무 축하하고 우리 나머지 어?
응. 응.
재밌고 즐거운 뒤풀이는 팬미팅에서 하는 거야.
응. 어, 오케이.
와, 보자. 안녕.
이뻐, 이뻐.
이렇게 해야지요.
어, 카이야, 맞아.
그래서 정말 감사하고 이거 너무 사무적이잖아요. 마음은 느껴지지만 친근하게 한번 해줘.
기사, 기사 안 봐?
친, 다시 친근한, 친근한 버전 한번 해줘.
역시 우리 카,
사실 엑소엘의 십 주년이기도 한 거라고 생각해. 왜냐하면 엑소
어, 좋아. 이렇게 흔드는 거 좋다.
음, 음,
어.
지금 우리 엑소가 있잖아.
음.
어, 우리를 다 못한 축하는 우리 토요일 날 하도록 하자. 조금만 기다려줘.
좋다. 어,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어.
난 여기서 너네 얼굴 둘밖에 안 보여, 지금.
아니, <laughs> 그 나도 나 팬들 안 보여.
<laughs> 우리도, 우리도 팬분들이랑 영상 통화하는 건 아니야.
어, 뭐, 그래? 아, 그치?
어, 우리 셋이서 하는 걸 보시는 거야.
우리끼리 여행 간 것도, 어, 이제 오늘 나오는데.
오늘, 오늘.
응, 오늘이잖아. 사월 팔일 오늘 딱 나오는데, 예고편 봤는데, 아, 사실, 사실 편집을 너무 잘 주긴 했어.
그죠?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아무튼.
네.
야, 카이야,
응?
너 왜 이렇게 잘생기게 나오냐?
그래도 저, 저 잘생겼다 해주세요. 잘생기게 나왔다가 아니라. <laughs> 왜?
어. 아니, 너는, 너는 왜 크게 나와? 나는 반쪽아리로 나오는데?
그러니까 제가 초대했기 때문이죠.
아, 그래?
예.
너가 약간 그 왕, 왕좌에 있는 느낌이다?
아,
맞아.
내가 초대했기 때문이지.
아, 그래?
음.
아, 이거 나 오늘 처음 해서 잘 모르겠는데, 오케이, 알았어.
이걸 느끼고 싶다면 형이 공부해서 날 초대해보도록.
어, 어, 초대하면 올 거야?
어, 당연하지. 그, 엑소엘 잘 자요.
그럼 잘 자.
안녕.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엑셀 잘 자요?
어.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형도 잘 자고, 형들도 시,
안녕.
음, 너도, 너도 잘 자고, 엑셀도 잘 자고.
수호 형은 내일 방송 잘하고, 방송 잘하고.